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 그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한다고 하는 것은 어떠한 특별한 때, 특별한 상황만을 가지고 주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매사에 주를 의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라, 그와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 기도에 대하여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떠한 특별한 상황 속에서만 아니라 오직 모든 일에 크고 작음과 상관이 없이, 운전을 할 때는 주여 안전하게 운전하게 하옵소서. 그런가 하면 어디에 가지 않겠습니까? 운전을 하고 가는 곳의 목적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침에 일어나 밥을 지을 때라든지 또는 화분에 물을 주는 일상의 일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바라는 그 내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 그것이 바로 전적으로 주를 의지하는 그와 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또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즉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먹을 때에도 마실 때에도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의 삶의 거룩한 습관이 되어지고 그와 같은 모습을 주께서 바라보시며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그 모습을 실천하며 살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 제가 이런 말씀을 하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마치 호흡을 하는 것처럼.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가? 늘 우리의 마음에 주를 생각하고 주와 더불어 동행한다, 그와 같은 마음으로 사는 것이 바로 그 방법입니다. 그것이 바로 범사에 주를 의지하는 방법인 것이죠. 그러니 우리의 건강도 가정도 자녀도 생업도 직장도 교회도 나라도 우리의 삶과 연관되어진 모든 것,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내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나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주를 의지합니다. 만사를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저는 주를 따르겠습니다. 이와 같은 자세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와 같은 인생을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이와 같은 인생 주님의 손 안에 두셔서 악한 것, 더러운 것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주시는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를 떠나요. 자신을 의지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모습을 의지하려 하고, 그런가 하면 이웃나라 아니겠습니까? 아시리아와 애굽을 의지합니다. 힘센 강한 나라 군대를 의지하며 그것이 평화를 유지하는 길이요, 그것이 복된 길이라 생각을 하니 하나님 보시기에 영 아닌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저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저들을 택하셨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저들을 아브라함이죠. 그래서 하란을 통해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 그리고 또한 저들을 애굽으로 인도하셔서 그 비옥한 삼각주 고센 땅에서 중다하고 번식하게 하시고 다시금 약속의 땅으로 부르셔서 축복의 통로로 만드시기 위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온 세상 열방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셨어요. 그런데 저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세상 문화에 취하여 가나안 족속이 숭상하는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고, 그리고 저들이 행하는 그처럼 음행을 일삼고 술이 저들의 문화의 중요한 향락의 수단이 되고, 그러면 아니 되는데 저들이 그와 같은 모습을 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에요? 오늘 어린이날인데 얼마나 많은 어린이들이 또 어린이 대공원, 서울대공원, 또 에버랜드에 갈까, 놀이동산으로 갈까. 이제 6살, 7살밖에 되지 않았는데 어머니의 손을 잡고 다녀야 되는데 얼마나 사람이 붐비겠어요? 흥분하니 좋아 보이니 손 놓고 뛰어다니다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머니가 아버지가 어디에 있는지 길을 잃어버리고, 그러면 뭐 그때부터 불행이 시작이죠. 뭐 울고 울고 하겠죠. 점심때가 돼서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 맛있는 거 먹기는 엄마 아빠를 못 찾으니 쫄쫄 굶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련히 알아서 어머니 아버지가 재미있는 것, 좋은 것, 맛있는 것 다 알아서 해줄 것인데 자신이 뭘 할 것처럼 그렇게 곁을 떠나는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이에요. 오늘날 이 시대에 내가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의지하는 것 그것을 붙잡고 물질이요, 건강이요, 높은 권세의 자리요, 뭐 그와 같은 모습 아니겠습니까? 오늘 1절에는 뭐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지파의 모습이라 그랬습니다. 가장 강력한 지파. 바람을 먹으며 그랬는데, 여러분, 이 바람은 곡식을 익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런데 이 바람은 어떠한 바람이냐? 동풍, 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에요. 바람을 먹는다. 결국 삶을 유지하기 위하여 먹는, 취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데, 여러분, 사냥을 할 때 짐승을 유인하기 위해서 어디로? 덫으로 유인하기 위하여 먹을 것을 놓아두어요. 그것을 먹다 보면은 뭐 함정 안으로, 덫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마치 그 모습처럼 바람을 먹으며 동풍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동풍은 사막에서 불어오는 바람, 바로 동쪽 나라에 있는 아시아에서 불어오는 그 바람, 이 동풍은 여름철에 특별히 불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그 여름 한때 바람이 지나가고 나면 곡식이 다 말라 비틀어져요. 그래서 동풍을 맞으면 흉년인 것입니다. 동풍을 받아 먹으며 멸망을 자초하는 그와 같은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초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 인간적인 이 생각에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큰 힘이 센 나라 아시리아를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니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었다 그랬습니다. 뿐만 아니에요. 이제는 남서쪽에 있는 하나의 강대국인 애굽을 또한 의지합니다. 거기에 무엇을 보내요? 기름을 보냈다. 조공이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면 되는데 저들이 그러지 못해요. 애굽을 의지합니다. 2절에 보니 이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 행위대로 보응하시겠다 경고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시면서 야곱의 이름을 언급하십니다. 여러분, 야곱이 누구겠습니까? 야곱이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 시조와 같은 존재 아니에요? 그의 자녀들의 이름으로 12지파가 물론 그 중에 요셉의 두 자녀가 있습니다만은 12지파를 형성하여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존재가 야곱이에요. 그런데 이 야곱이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에 개입하시고 완전히 바꾸시면서 그 이름을 바꾸시잖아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다 할 때는 바로 야곱의 후손을 말하고 후손으로 이루어진 이스라엘 민족을 이처럼 이스라엘이다 그렇게 부르죠. 그런데 너의 조상 야곱처럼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곱이 어떠한 존재였습니까? 여러분, 야곱처럼 행하라. 처음부터 그러지 아니했죠. 나중에 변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그래서 복이 임하는 존재가 야곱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야곱의 모습 어떠한 모습이겠어요? 우리 3절 4절에 요약을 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3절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뒤 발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아멘. 여러분이 성경에 등장하는 야곱은 욕심이 많습니다. 성공하기 위하여 차남으로 태어났으면 차남으로 열심히 잘 살면 될 것 아니겠습니까? 왜 이렇게 장남, 물론 그 시대에 장남에게 주시는 복이 컸어요. 그러니 차남으로 태어났으면 차남으로 살아야 되는데 자기가 장자권을 갖겠다, 이 생각 자체가 참 기발한 발상 아니겠습니까? 그처럼 성공에 목말라 하던 야곱은 결국 참 배고파 어쩌할 줄 모를 때에 형 에서가 말이죠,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살려고 그래서 샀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합니까? 장자권의 축복을 받아야 되니 이제 연로한 아버지 이 이삭의 축복의 기도를 받아야 되니, 그러니 속이지 않습니까? 털이 많은 짐승 털옷을 입고 어머니와 함께 짜고 그래서 축복의 기도를 받아요. 참 대단한 존재예요. 참 대단한 존재죠. 이와 같은 모습으로 성공하려고 하는 이 모습은 오늘날 이 시대의 인간의 표상이라고 그랬어요. 어찌하든지 나는 성공하고야 말리라. 그래서 밤잠을 줄여가면서 땀 흘리고 수고하고 애쓰고, 그러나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의 꾀로, 자신의 수단으로 성공하려고 애쓰는 이 시대의 모습들, 믿음의 사람들 중에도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하나님과의 특별한 이 깊은 관계는 떠나서 자신의 꾀로, 노력으로 취하려고 하는 그와 같은 모습. 이와 같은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마음을 가지셨나요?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향하신 뜻은 원래 가지고 계셨죠. 그러나 그와 같은 모습은 아니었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기도하는 관계, 그 모습이 되어야 되는데 그처럼 꾀를 가지고 하려고 하니 저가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저가 당하지 않아요? 어떻게 당해요? 그 꾀보다 더 꾀가 좋은 라반이, 여기서 말하는 좋다는 것은 더 꾀가 많은 라반에 의해서 속임수를 당하는데 갑절이나 속임수를 당하지 않아요? 그래서 라헬을 사랑하였는데, 아니 세상에 첫날 밤을 지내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 얼마나 깜짝 놀랐을까? 상상만 해도 너무 재미있어요. 재밌는 게 아니라, 아니 레아가 자기 옆에 누워있을 줄 어떻게 알았냐고요, 야곱이. 그래서 사랑하는 여인 라헬을 취하려고 하니 또다시 그럼 7년을 일해라. 그 조건을 가지고 라헬을 취하지 않습니까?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삼촌 라반에게 당해요. 그런가 하면은 자신의 보수를 받아야 되는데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합니까? 이 야곱이 천성적으로 열심은 있어요. 그런데 제대로 받지를 못해요. 일한 만큼 수고한 만큼 받지를 못하고 그와 같은 날들이 20년이 지납니다. 그래서 결국은 당할 대로 당하고 그리고서는 가진 것을 가지고 되돌아옵니다. 고향으로 돌아오지만 그러나 그 앞에 누가 기다리고 있어요? 에서가, 원래 포악한 성격의 이 에서가 이 야곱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죽이려고 하니 야곱이 갈 길을 가겠습니까? 그래서 사랑하는 아내와 식솔들을 먼저 강 건너편에 보내고 야곱이 어떠한 모습을 갖습니까? 홀로 남아서 경야하며 경야하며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눈물로 간구합니다. 하나님이여, 어쩌자고 이러십니까? 나 좀 살려주세요. 그런 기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꺾기 위하여 여전히 남아있는 그의 자신의 의지, 자신을 바라보고 나의 능력으로 지능으로 지혜로 뭘 하겠다, 완전히 꺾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씨름을 하시죠. 저가 이긴 것처럼 그렇게 하였으나 결국 환도뼈를 쳐서 절뚝거리며 걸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와 같은 일이 왜 벌어집니까? 베델에서 나타나는 이와 같은 모습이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것은 울며 기도하였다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저 좀 살려주세요. 여전히 여전히 성공에 대한, 그러나 어떠한 관계가 형성돼요? 하나님만이 나의 구주가 되신다고 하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나고 새 생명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셔요. 그래서 에서의 마음을 누그뜨리고 복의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는 그와 같은 복을 이제 야곱에게도 주시는 그와 같은 모습이죠. 자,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야곱의 경우를 생각나게 하시면서 하나님을 떠나 행했던 그 모든 것, 의지하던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라, 이제는 돌이켜라, 그렇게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지하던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라. 세상의 물질, 우상신, 이제는 제발 다 내려놓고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것이 6절 말씀이죠. 우리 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왜 저들이 죄를 돌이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돌이키지 아니하고 고집 피우며 끝까지 자신들을 의지하려고 합니까? 그 이유가 있어요. 자신의 행위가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다. 그저 사람들의 눈만 속이면, 감추면 잘 되는 것으로 이렇게 착각하고 있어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지 않나요? 여러분, 이와 같은 내용이 7절과 8절의 말씀이에요. 저들이 얼마나 감추려고 합니까? 7절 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가 없으리라 하거니와. 사람들만 보는 거예요. 사람의 눈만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가 되었어요. 그것이 세상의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그와 같은 모습이 한두 명인가요? 마치 당연한 것처럼 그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 시대의 모습에 우리는 빛의 자녀 아니겠습니까? 어둠에 머물러 있어야 할 그와 같은 존재가 아니지 않겠습니까? 빛에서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복 주실 것인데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모습이 위정자들에게도 나라의 권세를 잡은 자들에게도 기업 가운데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 나오기가 두려워요. 왜? 솔직해야 되니까. 그러나 그것이 살 길이요, 하나님께서 진정한 복으로 영혼이 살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모습인데 그것을 알지 못해요. 오늘 이스라엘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 아닙니까? 약은 것 같으나 어리석습니다. 사람의 눈은 속여요. 법망은 피해가요. 감추고 감추고 그러다가 발각당해서 창피당하는 모습이 오늘날에도 있어요. 하나님이 보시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6절의 말씀처럼 다시금 돌아와야 되는데 잘못을 시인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하셔서 마음에는 심령에는 평강이 있어요. 세상이 주지 못합니다. 그 평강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자체가 축복이에요. 마음의 스트레스가 없으니 질병이 찾아오지 않아요. 물론 연단으로 주시는 질병도 있어요. 그러나 보편적으로 바라볼 때 스트레스로부터 우울, 불만, 행복지수, 불만지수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깨끗한 심령으로 살아가는 자, 그 마음에 평강이 임하니 좀 적게 먹어도 좀 호화스러운 옷을 입지 않아도 그 마음의 평강을 어디에 비할 데가 없어요. 천국이 확실합니다. 그 가운데서 주님은 수고한 대로 땀을 흘린 대로 소출을 얻게 하시고 소산을 얻게 하시고, 이것이 행복이라 솔로몬은 누차 전하고 있으니 바로 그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데요. 자, 이와 같은 모습으로 거듭난 자들은 어떻게 산다고 그랬어요? 6절 말씀 다시 돌아가는데요. 후반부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는가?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인애와 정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애는 뭐라고 그랬어요? 헤세드, 히브리어 헤세드라고 그랬어요. 어려울 때 체휼하며 어려움 속에 살아가는 자를 사랑으로 돌보는 모습, 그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에 정의라 그랬어요. 히브리 성경어로는 이 정의가 미슈파트라고 하는데요. 이 정의라는 것은 뭐냐? 법률적인 용어로 사용돼요. 거룩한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것을 정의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니 이것이 믿음 있는 자의 모습이다, 그렇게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인애와 정의로 살아가는 모습, 우리가 어떻게 그 표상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는 정의가 무엇인지 인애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됩니다. 십자가를 깊이 묵상할수록 우리의 삶은 이 십자가의 인애와 정의를 닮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것이 하나님의 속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죄를 그냥 묵과하실 수가 없어요. 죄를 그대로 끌어안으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품과 정면으로 위배되는 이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주 냉정해야 합니다. 죄를 볼 때 냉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은혜로 덮어준다? 아니요. 은혜로 덮어준다고 하는 것은 용서가 되어질 때에 가능한 것인데, 용서를 빌 때에 비로소 인애와 사랑이, 용서가 있는 것인데, 여러분, 우리가 죄는 냉정하게 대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공의, 곧 오늘 말씀하는 성경의 정의인 것이에요. 우리가 정의롭게 살아야 한다는 것은 죄에 대해서는 가혹하리만큼 냉정해야 돼요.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해요.
내가 인간관계가 있는데 그냥 덮어줘야 되는 것 아닌가, 봐줘야 되는 것 아닌가, 그래도 내 사랑하는 내 자녀인데 그냥 봐줘야 되는 것 아닌가. 그래서 자녀의 일생을 망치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가혹하리만큼 죄에 대해서는 냉정하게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와 같은 모습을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묵상할 때 두 번째 인애라고 그랬습니다. 헤세드라고 그랬습니다. 사랑을 볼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인류의 죄를 대신 다 끌어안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있습니다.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시금 살리시는 역사, 인애의 역사가 비로소 나타납니다. 그러니 인애가 먼저 와야 돼요. 정의가 먼저 와야 돼요. 정의가 먼저 와야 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제물로 보내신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랑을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신학생 시절에 뭔가 큰 죄를 범했어요. 죄는 악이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심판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40에 하나 감한 매를 맞아요. 곤장으로 맞습니다. 왜 40에 하나 감한 매인 줄 아십니까? 40대를 때리니 사람이 죽었어요. 원래 체벌의 의도가 그것이 아니었는데 40대를 때리니, 로마 시대 때 말입니다. 사람이 죽으니 40에 하나 감한 매로 때려라. 누가 맞았어요? 무고한 사도 바울이 40에 하나 감한 매를 맞기도 했죠. 자, 그런데 40에 하나 감한 매로 맞습니다. 39대의 곤장을 맞아요. 그럴 때 엉덩이는 피로 터져 물들 것입니다. 그 고통과 통증은 말로 형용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죄를 가지고 회개하는 자의 아픈 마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체벌을 받은 후에는 치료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살리는 역사가 시작됩니다. 사랑의 치료예요. 그러므로 건강하게 회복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과거와는 완전히 새로운 다른 모습이 됩니다. 이 모습을 어디서 볼 수 있겠습니까? 못난 자녀지만 끝까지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의 마음에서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십자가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 정의가, 인내가, 인애가 함께 있는 것이죠. 그 형벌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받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십자가를 깊이 묵상할수록 뭐가 떠오릅니까? 내가 대신 죽었어야 되는데 나의 죄가 떠오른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구나. 찔림이 마음에 와서 주님 잘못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옵소서. 이와 같은 마음의 인애, 사랑으로 다시금 치유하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 인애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사랑과 정의, 인애와 정의, 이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지켜보아 주셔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며 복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